진실되게 살아라. 너희 삶은 진실 위에 세워져야 하느니라. 진실은 신뢰를 만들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며 다른 이들과 조화롭게 살아가게 하느니라. 진실되지 못한 삶은 결국 무너지고 고통을 초래하느니라. 너희가 생각과 말, 행동에서 진실되게 살면 세상은 너희를 믿고 존경할 것이다. 진실은 가장 강력한 덕목이니라. 거짓말을 하지 말라. 거짓말은 너희 마음을 어둡게 하고 다른 이들과의 신뢰를 깨뜨리느니라. 작은 거짓말이 큰 거짓말을 부르고 결국 너희를 속박하게 될 것이니라. 너희가 진실을 말하면 비록 그것이 어려울지라도 마음은 평화를 누릴 것이며 사람들은 너희를 신뢰하게 될 것이니라. 너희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항상 진실하고 따뜻하며 유익해야 하느니라. 욕심을 부려 남을 해치지 말라. 너희의 욕심이 다른 이들에게 고통을 준다면 그것은 옳지 않은 행위이니라. 남을 해치며 얻은 이익은 오래가지 못하고 그 결과는 결국 너희 자신에게 돌아오느니라. 너희가 진정 원하는 평화와 행복은 남을 해하는 욕심에서 나올 수 없으니라. 욕심을 다스리고 너희가 가진 것에 감사하라. 도둑질하거나 남을 속이지 말라. 남의 것을 빼앗거나 속이는 것은 남의 고통을 너희 손으로 만드는 것이니라. 이러한 행동은 남을 해칠 뿐만 아니라 너희 마음에도 상처를 남기느니라. 너희가 남을 속일 때 마음속에 죄책감과 불안이 자리 잡고 결국 행복을 잃게 될 것이니라. 남의 것을 탐내지 말고 정직하게 살아가라. 정직은 너희 삶의 기둥이니라. 몸과 마음을 청결히 하라. 너희 몸과 마음은 너희 삶의 집과 같으니 이를 청결히 유지하라. 너희가 몸을 깨끗이 하면 건강을 얻고 마음을 맑게 하면 평화를 얻으리라. 몸은 너희의 행동을 위한 도구이고 마음은 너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느니라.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면 너희 삶이 빛나고 다른 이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니라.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공양이다. 많은 이들이 부처와 선한 이들에게 물질적인 공양을 바치려 하지만 그것만이 공양의 전부는 아니니라. 너희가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아름다운 공양이니라. 바른 삶은 세상을 이롭게 하고 너희 자신과 주변을 평화롭게 만들기 때문이니라. 바른 행동은 너희 자신뿐만 아니라 세상 전체를 위한 공양이니라. 남을 해치는 행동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 너희가 남을 해치는 행동은 마치 화살을 쏘아 다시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것과 같으니라. 인과의 법칙은 항상 작용하느니라. 너희가 남에게 준 고통은 너희 삶 속에서 되풀이되어 나타날 것이다. 반대로 너희가 선행을 하면 그것은 너희 삶의 기쁨으로 돌아올 것이니라. 남을 해치는 행동을 멀리하고 선한 길을 따르라. 바른 생각과 행동이 행복을 만든다. 행복은 외부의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바른 생각과 행동에서 비롯되느니라. 너희 마음속에서 좋은 생각이 일어나면 그것이 바른 행동으로 나타나고 그 행동이 다시 너의 삶에 행복을 가져오느니라. 바른 생각은 씨앗과 같으니 좋은 씨앗을 심고 가꾸면 너의 삶의 행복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니라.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라. 너희가 자신의 마음과 행동을 돌아보지 않으면 무지 속에서 잘못된 길을 걷게 될 것이니라. 매일 너희 자신을 성찰하고 너희 마음 속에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라. 스스로를 돌아보는 자는 실수를 고치고 점점 더 바른 삶을 살게 되느니라. 성찰은 너희를 성장하게 하는 힘이니라. 말과 행동은 마음의 거울이다. 너희가 하는 말과 행동은 너희 마음속 상태를 드러내느니라. 마음이 평화롭고 선하면 말과 행동도 부드럽고 자비로워질 것이니라. 그러나 마음이 어두우면 말과 행동에서도 그 어두움이 나타나느니라. 너희의 마음을 맑게 하고 선하게 하라. 그러면 너희의 말과 행동도 자연스레 빛을 발하게 될 것이니라.